이 부안에 땅 갖고 계신 분들 정말 급한 일이 아니라면 지금은 땅을 팔 타이밍이 아닙니다. 팔지 마시고요. 지금 부안에 땅이 없으신 분들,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더 늦기 전에 지금 땅을 사시기 바랍니다. 자, 부안 부동산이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땅이 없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가 뭐 좀 한두 달, 뭐 아니면 1, 2년 전쯤에 이 부안에 투자를 해볼까 하고 뭐 하서면이나 개화면이나 상서면이나 이쪽 땅을 봤었어요. 그때 그 땅이 뭐 2, 30만 원, 4, 50만 원, 7, 80만 원 했던 땅이요. 지금 100만 원이 넘어가기도 하고 2, 30만 원 했던 땅이 4, 50만 원 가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예전에 살라고 했던 그 자리에 땅을 살 수 있냐? 못 삽니다. 지금 그 정도로 이 부안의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부동산에 현지에 오셔서 뭐 부동산 몇 곳만 돌아보셔도 뭐 5천에서 뭐 1억 내외는 투자할 만한 땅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고 거의 없습니다 라는 말을 심심치 않게 어딜 가나 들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결과가 어디로 나오냐? 부동산 경매 시장에 이 부안을 검색을 해보면요, 경매가 검색되는 게 10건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나마도 이 경매 10건 나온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6월 말부터 7월 12일까지 경매 기일이 잡혀있는 물건입니다. 10건 정도 되는데 우리가 투자하고 싶어하는 뭐 개화면, 하서면, 상서면 쪽의 땅보다는 이 변산면, 뭐 운산리, 도청리, 마포리, 뭐 석포리, 격포리 거의 다 대부분 변산면 쪽 바닷가 근처 땅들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여러분 이거를 보시더라도요, 이 경매 시장에서도 이 부안군의 땅이 나오기가 무섭게 씨가 말라서 없어지거나 아니면 경매로 나오기 전에 이미 시장에서 녹아서 사라집니다. 지금 경매 시장이 그거를 입증해주고 있고요. 쉽게 설명하자면 지금은요, 땅 갖고 있는 사람이 갑이라는 겁니다. 땅 갖고 있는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가격, 시세보다 더 높게 불러도 매수하려고 하는 매수자가 원한다고 하면 사가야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 뭐 더 이상 여기에다 대고 뭐 좀 더 깎아주세요, 땅이 어떠니 저떠니 얘기하면 가세요, 다른 사람한테 팔면 됩니다 라고 할 정도로 지금 이 시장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어디에서 이게 증명이 되느냐? 자, 남부기축 현장 여러분 보시게 되면 누가 봐도 눈에 보일 정도로 이제 좀 있으면 다리가 다 붙고 개발이 될 정도로 굉장히 속도감 있게 개발이 되고요. 스마트 수변도시 들어가는 부지 진입로 공사가 끝났고요.
그리고 동서 2축 전주까지 연결되는 거 24년까지 연결이 되는데 전주, 뭐 김제, 익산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그 중간중간에 공사하고 있는 현장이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잼버리 대회 23년도에 열리지 않습니까? 그것도 지금 계속해서 마케팅하고 광고를 또 하고 있고요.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자, 빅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2022년도 대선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라도 쪽에 지방선거 할 때 군수랑 시장이 새만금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하겠습니까? 그리고 대선 후보들이 지금 신재생 에너지, 친환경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이고 주제인데 이 새만금을 빼놓고는요, 신재생 에너지와 친환경 에너지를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선 주자들이나 지방선거 주자들이 이 새만금에 대해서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홍보, 마케팅을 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것들을 이제는 사람들이 안다는 거예요. 멀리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주, 부산, 세종, 천안, 나주, 전주, 광주, 서울, 부산 할 것 없이 멀리서도요, 이 새만금, 이 부안의 땅을 사시러 온다는 겁니다. 자, 최근에도 제주도 분들이 오셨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제주도는 이제 끝물이다. 이런 제주도의 땅의 지가 상승을 내가 경험을 해봤는데 이 부안이 내가 돌아보니 굉장히 제주도와 흡사한 부분이 참 많고 제주도도 이런 환경이 있었던 곳인데 여기에 투자자들이 들어오고 개발되면서 이 땅이 올라갔던 걸 경험했던 이 제주도 분들이요, 이 부안의 땅을 사시러 옵니다. 자, 그 정도로 여기는요, 앞으로 시작이고 개발 호재가 끊이지 않는 곳이라는 거 제가 우겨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요, 경매 시장에서도 알고 있는 거고, 자, 부안 쪽 부동산 시장에서도 어딜 가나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부안에 땅 갖고 계신 분들 정말 급하시지 않으면 땅 팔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팔 타이밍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직 부안에 땅 투자 못 하신 분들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시면 앞으로 땅 사기 어려워질 겁니다. 여러분, 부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안보안관이었습니다.